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그랑쿠페 하면 생각나는 차량이죠. 정말 잘 만든 차량이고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과 스포티한 감성까지 느낄 수 있는 대형 쿠페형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바로 BMW사 6 시리즈 차량 준비했습니다. 또 BMW 하면 스포츠 감성, 드라이브 퍼포먼스 이런 부분을 초점을 맞춰서 만든 차량이잖아요. 그 중에 더 스포티하게 만든 쿠페형 세단 바로 6 시리즈 차량을 준비했고요. 오늘 1,000만원 초반선을 준비했어요. 8, 90% 정도 떨어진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1240만원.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이 차량 스펙 설명드리면 2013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6만 2천 킬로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 부상 휀다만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의 640D xDrive 그란쿠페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정말 잘 빠진 라인업, 정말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잘 달릴 것 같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6 시리즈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6 시리즈 또 640D로 준비했어요. 연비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고, 일단 짜세가 나옵니다. 이 차량. 네, 아우 이뻐요. 확실히 쿠페형 세단답게 낮아요. 그 다음에 거기에 또 그냥 일반 쿠페가 아니라 그랑쿠페 차량이기 때문에 4도어 차량이거든요. 또 앞에 보시면 그릴도 살짝의 유광 블랙 그릴로 바꿔놨어요. 그래서 black and white 조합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 지금 라이트 컨디션도 깔끔하거든요. 크게 백화 현상도 없고 지금 엔젤아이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전방 감지 센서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서 옆에 보시면 휠도 바꿔놨어요. M휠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더 존재감 넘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살짝의 주차 기스는 좀 있어요. 휠에는 전체적으로 좀 기스는 있다. 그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짜 8, 90% 정도 남아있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서 옆에 보시면 제가 키가 커 보이지 않나요? <laughs> 예, 확실히 낮은 차고를 자랑하고 있고요. 잘 달릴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이런 데도 블랙으로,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아무래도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짝의 이렇게 블랙으로 마감을 처리해줬어요. 그래서 black and white 꿀조합, 그 다음에 틴팅도 정말 짙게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확실히 black and white의 꿀조합을 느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랑쿠페 하면 요 frameless door 빼놓을 수 없거든요. 요 frameless door, 그뿐만 아니라 소프트 도어, 네, soft closing door까지 들어가요. 아무래도 차량 금액이 억소리났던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소프트 클로징 시스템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에도 당연히 M휠로 들어가 있는데 살짝 주차 기스는 좀 있어요. D타이어도 앞타이어 동일하게 8, 90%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서 뒤태, 뒤태도 정말 날렵해요. 정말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또 오늘 제가 준비한 게 xDrive 4륜구동 시스템까지 들어가는 차량이거든요. 확실히 안전한 승차감, 그 다음에 아무래도 달릴 때 4륜구동이 빠지면 좀 아쉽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 트렁크 쭉 열게 되면은 안쪽으로도 정말 깊숙하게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높이도 아래쪽으로 푹 꺼져 있어서 공간적인 부분도 부족하지 않아요. 쿠페형 세단 하면 아무래도 조금 낮다라고, 공간이 좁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정도면 솔직히 제가 봤을 때 현실적으로 저희 5 시리즈에서 보던 그 정도 트렁크 공간성은 나오거든요. 충분합니다. 네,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머플러도 듀얼 머플러로 들어가 있거든요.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는데 확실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와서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전반적으로 외관 컨디션은 깔끔해요. 관리까지 잘 돼 있고 1,000만원 초반선에서 이 짜세나는 차량 구하기 쉽지 않거든요. 오늘 정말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실내 옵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브라운 시트 보이시나요? 네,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시트뿐만 아니라 이런 글로브 박스, 그 다음에 옆쪽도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어서 투톤 조합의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바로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아우, 박력 있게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이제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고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위에 보면은 또 썬루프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살짝의 글라스 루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쿠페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오픈이 되진 않아요. 하지만 틸트는 됩니다. 네, 틸트는 되고 요걸 틸트 닫고 그 다음에 요 커버 전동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건 다시 열어 놓을게요. 이렇게 전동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여기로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고 블랙박스 지금 앞뒤 2채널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음성인식 버튼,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요. 그 다음에 핸들 살짝 돌려서 이쪽 보시면 여기에 또 핸들 열선 기능도 이렇게 블루 확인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시면 일단 LCD 계기판, 그 다음에 실키로수 12만 2198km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경고등 들어온 것도 전혀 없고요. 확실히 이게 13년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페이스리프트 살짝 되면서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이 되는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게 되면 위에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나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옵션으로 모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 넘어서 중간 보시면 floating display 그 안쪽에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 분할 스크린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분할 스크린을 끄게 되면 더더욱더 와이드하게 볼 수 있는 이런 스크린 마련이 되고요. 그 다음에 후진 놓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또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적용을 합니다. 네, 이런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를 놓고 그 다음에 카메라 버튼 누르게 되면 측면 카메라도 이렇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조기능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운전석, 조석, 열선 시트 3단으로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빠짐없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여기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자식 기어 노브 옆쪽으로 드라이빙 모드 버튼, 카메라 버튼, downhill assist, parking assist, auto hold 기능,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iDrive 시스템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살펴봤는데요. 브라운 시트, 거기에 1,000만원 초반대에서 누릴 수 있는 6시리즈 차량입니다. 스포츠 쿠페형 그란 쿠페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앞자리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뒤로 넘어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2열 시트감에서 확실히 BMW답게 이 허벅지 부분이 정말 길어요. 정말 길게 쭉 빠져 있어서 허벅지 부분에서도 피로도 없이 딱 이렇게 앉았을 때 편안한 시트 포지션 나오고요. 쿠페형답게 살짝 등받이는 꼿꼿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공간적인 부분은 크게 부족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6시리즈 같은 경우 요 보시면은 요 중간에 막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4인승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독립식 에어 컨디셔닝 기능 들어가면서 뒷자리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3단으로 모두 들어가거든요. 이런 기능 옵션까지 모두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 인테리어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총평에 있어서 엔진을 한번 열었고요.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3000cc 6기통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인데요. 엔진 소리도 정숙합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숙합니다. 연비 보셨다시피 연비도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거기에 보시다시피 지금 외관 짜세 정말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리면 2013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6만 2천 킬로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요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의 6시리즈 640D xDrive 럭셔리 그란쿠페 차량 준비해봤는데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1240만원. 1240만원. 1억이 넘었던 차량 1,000만원 초반선 1240만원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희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차량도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니까요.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 취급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타 유튜브 채널, 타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도 진행 도와드릴 수 있고 단돈 10만원이라도 더 저렴하게 진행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24시간 위에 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친절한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